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과정에 있어서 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로마 군병들입니다. 이 예루살렘에는 군, 로마 군병들 외에 성전을 지키는 성전 경비병들이 있기는 했습니다마는 사람을 체포하고 처형을 하고 치안을 유지하는 역할은 로마 군사들이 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이 당시에 주둔하던 로마군의 숫자는 오백 명 정도 됩니다. 이 로마 병사들이 사형 집행권을 행사를 하는데 빌라도 총독이 결정을 내리면 재판을 하면 사 인 일 조가 되어서 십자가형을 처형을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순수하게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형리들 네 명만 파견이 되지만 예수님의 때는 좀 더 달랐습니다. 어, 천이백 년대에 헝가리 황제의 딸 엘리자베스 공주가 있었습니다. 이 공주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봤답니다. 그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광경을 환상으로 보게 되는데 특이하게 로마 군병들을 중심으로 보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환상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빌라도의 병사가 그 당시에 백오십 명이 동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십자가 처형하기 위해서 네 명이 아니라 예수님 처형하기 위해서 스물세 명이 예수님을 빌라도 법정에서부터 골고다 언덕까지 이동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경비하는 일까지 스물세 명이 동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혹시나 일어날지 모르는 민란을 대비해서 완전 무장한 전투태세를 갖춘 로마 군병 팔십삼 명이 인근에 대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총 이백오십 명 정도가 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에 동원이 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주둔 병력의 반이 십자가 사건에 동원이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부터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갈 때의 일도 환상으로 보게 되는데 백오십 회의 주먹으로 가격을, 얼굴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백팔십 회의 발길질을 당했다고 합니다. 또한 팔십 회의 채찍질을 당했다고 합니다. 머리에 둘러쓴 가시관에는 칠십이 개의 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엘리자베스 공주가 천이백 년이 지난 후에 환상으로 본 내용이긴 하지만 이 글을 읽고 난 많은 신학자들이 와, 정말 그랬을 것 같아. 정말 그때 있었던 일인 것 같아 라며 눈앞에서 보듯이 생생한 감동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빌라도 극장에서부터 골고다 언덕까지 끌고 가면서 로마 군사들은 출발할 때부터 주먹질, 발길질, 채찍질, 침을 뱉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며 온갖 수모와 고통을 당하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네 번 정도 멈추시고 쓰러졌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서 더 이상 예수님이 십자가를 멜 수 없다 판단한 로마 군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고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을 징발해서 그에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웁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정말 정말 억지로 진 십자가였습니다. 이 억지로 메고 자기 십자가가 되어버렸던 이 십자가는 나중에 구레네 사람 시몬이 축복의 십자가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메고 갈 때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을 그냥 호락호락하게 걸어가게 두지 않습니다. 더 가혹한 채찍질로, 더 가혹한 발길질로, 주먹질로, 침뱉음으로 예수님을 골고다 언덕으로 몰아붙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도착합니다. 그곳에 못박음을 준비하고 있던 로마 병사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 팔목에 못을 꽝꽝꽝 박습니다. 그리고 다리를 포개어서 다리에도 못을 박습니다. 로마 병사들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하지를 못했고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라 생각하고 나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인권을 무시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로마 병사들은 그것이 자기의 선한 일인 줄 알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군사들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향하여 내려오라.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이 널 구원해 줄 거야. 네가 하나님이라면 너가 스스로를 구원해서 내려오라. 예수님을 향하여 내려오라고 조롱을 합니다. 수많은 군중들과 함께 조롱하는 것이 군사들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태에 군사들은 그 십자가 아래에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합니다. 예수님이 착용했던 의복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겉옷이 있습니다. 샌들이 있습니다. 터반이라고 하는 머리를 감싸고 얼굴을 막는 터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허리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동안에 사인 일조로 못을 박았던 그 로마 군사들은 예수님의 그 겉옷을 나눕니다. 자기의 분깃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겉옷과 샌들과 허리띠와 터반을 놓고 제비뽑기를 합니다. 누가 무엇을 가져갈 것인가? 겉옷을 그냥 갈기갈기 찢어서 네 부분으로 가진 것이 아니라 옷에 착용했던 의복에 분류해서 그 중에 하나씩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사실 로마 병사들의 주 임무는 지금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이 죽나 안 죽나를 관찰하는 것이고, 혹시나 누가 예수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없는지를 민감하게 감시하는 일이 이 로마 군사들의 일입니다. 겉옷은 이 예수가 죽고 나서 그 후에 가져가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군사들은 지금 자신의 임무를 망각하고 엉뚱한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곁길로 나가다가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교회도 원래 목적이 있을 텐데 그 원래 목적이 아니라 다른 것을 목적으로 삼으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교회의 원래 목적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예배 공동체로 거듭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비록 억지로 교회에 나왔을지라도, 끌려 나왔을지라도 교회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만큼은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데, 교회에서 권력을 찾고, 교회에서 기득권을 찾고, 교회에서 내 분깃을 찾고자 한다면 로마 군사들과 다를 바가 뭐 있나? 자신의 임무를 분별하지 못한 세상의 욕심을 가진 이 로마 군사와 다를 바가 뭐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로마 군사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린 것을 봅니다. 그런 가운데 결국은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십니다.
로마 군사들은 죽으신 예수를 그냥 내리지를 않습니다. 소위 말해서 확인 사살을 합니다. 창으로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러 몸에 남아있던 물과 피를 다 쏟게 하고 죽음을 확인합니다. 예수님을 알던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님의 죽음 과정을 다 목격합니다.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와서 십자가를 바라보던 수많은 여인들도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십자가형을 직접 주관했던 스물세 명 정도의 병사들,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형과 죽음의 모든 과정들을 목격하고 집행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세 시간 정도 지나고 나자 정오가 되자 온 하늘이 깜깜해집니다. 그리고 세 시간 정도 지나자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순간 저 예루살렘 성전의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부터 쫙 찢어졌다는 소문이 이 골고다 언덕에까지 들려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온 땅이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합니다. 예수님이 죽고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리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것을 목격한 백부장과 병사들이 동시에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백부장 한 사람만이 아니라 병사들 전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 백성들은 황제를 신으로 섬깁니다. 지금 로마 군사들은 황제를 향하여 우리 황제는 하나님의 대리자이십니다. 우리 황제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데 로마의 군사들이 형을 집행하는 공무 중에 이 예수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로마 병사들은 자기들이 채찍질하고 자기들이 린치를 가하고 발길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짱으로 찔렀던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전승에 의하면 이때 고백했던 백부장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복음을 전파하다가 갑바도기아에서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로마 군사들, 그들의 마지막 임무는 예수님의 시체가 안치된, 장사된 무덤을 경비하는 겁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요청합니다. 빌라도 총독이여, 이 예수의 시체를 지켜야 합니다. 만약 예수의 시체를 오늘 밤에나 내일 밤에 예수 교당 무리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 예수가 살아났다고 세상에 전하면 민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주 위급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총독이여, 군사를 보내서 사흘 동안 이 무덤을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빌라도 총독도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의 요구를 흔쾌히 승낙합니다. 지금 그 골고다 언덕에는 내가 파견한 백오십여 명의 군사들과 민란 대비군과 처형 담당 군사들이 있다. 그 중에서 그 처형 담당 군사들을 통해서 지켜라 이야기를 합니다. 무덤을 지키는 이들은 바로 로마의 군사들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셋째 날 새벽입니다. 천군 천사가 돌문을 옮깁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무덤 밖에 나옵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부활의 예수님을 무덤을 지키는 경비병들이 자신의 눈으로 목격을 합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바라본 로마 경비병들은 일부는 그 자리에 쓰러져서 죽은 사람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몸이 굳어버립니다. 쇼크 상태에 빠져버린 겁니다. 내가 채찍질하고 내가 못 박고 내가 창으로 찌르고 내가 죽은 것을 확인했는데 그 예수가 돌문에서 나와서 살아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 로마 병사들이 할 말을 잃어버리고 몸을, 몸이 굳어버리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이때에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이곳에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달려갈 때에 나머지 경비병들이 대제사장의 관저로 달려갑니다. 일부는 놀라서 입도 뻥긋 못하고 그 자리에 굳어 있어 버리고, 일부의 병사들은 지금 대제사장에게 알리러 갑니다.
로마 병사들에게 경비병으로부터 예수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는 대제사장의 반응이 어떠하겠습니까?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한 일이 이 목격한 경비병들에게 큰 돈을 주며 입막음을 합니다. 돈을 주며 포섭합니다. 너희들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어젯밤에 너희들이 잠잔 사이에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이야기해라. 만약에 너희들이 총독, 너희들 최고 사령관한테 불의한 일을 당하거나 혹시나 고난을 당하는 일이 생기면 내가 나서서 정리해 주겠다. 염려하지 말고 이 돈 받고 내가 말한 대로 세상에 전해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했던 로마 병사들은 대제사장이 주는 그 돈에 자기의 양심과 자기의 모든 목격한 것들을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 예수의 제자들이 어젯밤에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소문을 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의 시체는 제자들이 훔쳐갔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로마 병사들의 입장이 되어봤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하고 예수님을 고문하고 채찍질하고 린치를 가하고 발길질하고 못을 박고 창으로 찌르고 죽이고 예수의 부활을 목격했던 병사들. 이 병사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을 왜곡할 수 있었을까? 이게 가능이나 한 일일까? 나는 혹시 이 병사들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왜곡하거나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게 됩니다. 병사들이 체험했던 것, 예수를 죽이고 부활했던 것들, 저도 다 체험을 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다 체험을 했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대제사장의 돈 앞에서 자기의 양심과 보았던 신념들을 다 팔아버린 것처럼 저 또한 제가 가지고 있는 예수에 대한 믿음을 순간순간 망각하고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물질 앞에서, 가족 앞에서, 세상의 성공 앞에서, 나의 가치관과 나의 지식 앞에서 나 또한 로마 병사와 똑같이 나의 믿음을 팔아버릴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로마 병사들이 당했던 유혹과 고난이 우리 주위에 한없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드리는 중에는 저 로마 병사들이 바보 같아 어리석으라고 하지만 우리가 세상에 나가도 그렇게 될 위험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매일매일 그렇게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과 도마 또 다른 제자들이 비록 처음에는 예수 부활을 믿지 못했지만 나중에는 예수 부활을 믿고 전하다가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놓은 것처럼 우리도 나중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겠다 결단해야 합니다.
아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가 지금 나의 십자가를 지고 지금 예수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고백해야 합니다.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로마 병사들처럼 목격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로마의 군사가 아니라 십자가 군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로마의 군사들은 물질 앞에서 무너져 버렸지만 우리는 십자가 군사가 되어서 세상으로부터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하는 십자가 군병들이 됩시다.
아멘.
아멘.
아멘.